자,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 아, 신축년, 음, 신축년, 어, 북한과의 관계를 좀, 음, 설명해 달라고, 어, 좀 이렇게 애독자, 어, 구독자 여러분이, 에, 좀 신청하셔갖고, 어, 제가 아는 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술년은, 어, 제가 무술년 이제 그 국군 특강에도 좀 올렸지만, 아, 제가 이제 우리가 남이가 이렇게 해서 올렸어요. 어, 무술년 특강, 이게 나중에, 어, 무술년 그 국군 저 정치경제 그 최종 화면에 한번 제가, 어, 붙여놓을 테니까 한번 좀 보시면 알겠지만, 이때는 이제 왕래가 좀 작고, 어, 좀 통일의 기미가 좀 보이는 듯 했죠. 어, 그런데, 아, 기해년부터, 어, 이 해부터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부터는, 어, 북한 관계가 좀 어려운 해입니다. 아, 그래서 뭐 여러분이 아시지만 뭐 트럼프 대통령하고 뭐 이렇게 관계를 맺을 것 같이 이렇게 했지만, 예, 그게 좀 안 됐죠. 그래서 경자년, 기해년부터 안 돼서, 어, 경자년 이천이십 년도 거의 거래가 없잖아요. 아, 관계도, 어, 없-, 없고 북한과의 또 관계도 어려워진 시기인데, 신축년은 이제 북한과 제가 볼 때는, 어, 이때는 북한과 어떤 대화도 좀 힘들다 이렇게 봅니다. 어떤 대화도 힘들고, 어, 왕래도, 어, 힘들다. 거의, 거의 대화가 안 된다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이천이십일 년은 아마 이 남한에서 뭐라고 하자 그래도, 어, 북한은 처음부터 끝까지 이, my way를 주장할 겁니다. 나는 갈 길로 가겠다. 어, 내 뜻대로 간다. 어, 그러니까 너네들은 참견하지 마라. 아마, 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북한 경제가, 아, 피폐돼서, 어, 살기는 어렵지만, 어, 아마, 어, 남한과 뭐, 어, 어, 이렇게, 에, 하겠다 이런 건 없고요. 제가 볼 땐 이천이십일 년만큼은 죽을 때까지 오로지 my way 한다고 봅니다. 아, 그래서, 어, 이 이천이십일 년 이 저 북한의 격동기를 지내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 어, 임인년이 되면 북한이 이제 더 이상 my way를 주장을 못하고 국제 무도, 무대와, 어, 남북관계를 개선할 수밖에 없다고, 어, 저는 봅니다. 아, 그때 이제 여건이 무르익어서 북한을 이제 우리가 조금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면, 아, 북한이 오랜 동면을 깨고 남북 대화와 방문이 좀, 음, 현실화, 아, 될 거로 봅니다. 그때는 이제, 어, 북한 고위층도, 어, 많이 내려올 것 같고, 북한 경협주도, 어, 모처럼, 어, 활기를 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통일의 기운이 조금씩 무르익기 시작하고, 이따가 또 대통령 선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차기 대통령은 어떤 분이 되냐 하는 차기 대통령 인물론도, 어, 며칠 전에 올렸거든요. 요것도 이제, 에, 최종 화면에 한번 제가 붙여 놓을 테니까 한번, 어, 참조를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생, 어, 당선되면 아마 더 한층 북한 관계가 가속화된다고, 어, 봅니다. 또한 남한도 발전하려면, 어, 북한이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유라시아 철도, 뭐 러시아, 아, 유럽 뭐 진출, 뭐 또, 어, 어, 옛날에 있던 뭐 중국과 러시아에 있던 우리 한민족 뭐 공동체도 아마 이때부터 좀, 어, 생기지 않을까. 그러니까 새로운 대통령하고 이, 이게 맞물려 가면서, 어, 인물론에도 제가 활동을 많이 한다. 뭐 통일 대통령의, 예, 처음 뭐, 어, 그 원년이 되는 그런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한민족 공동 구성체화하고, 어, 그런 상징적인 단합과 그 뿌리로 아마, 어, 제가 또 이천이십일 년부터 대한민국이, 어, 일 등국으로 간다, 이렇게 또 몇 달 전에 제가, 어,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이것도 이제 최종 화면에 올릴 건데, 아마 임인년을 만나서 남북 통화리, 에, 남북이, 에, 만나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정치적인, 에, 그런 북한 만남이 아닌 서로가 필요해서 만나는 민족 간의 만남이 될 것이며, 북한 뭐 금강산 관광이나 개성공단 교류도 저는 기대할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끝으로 정리하면 이십일 년은, 어, my way로 북한이 간다. 어떤 대화도 하기 힘들다. 이십이 년에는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서 남북한이 만날 수밖에 없지 않냐. 뭐 그럼 주식도 꼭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그때는 이제 북한주도, 어, 저는, 어, 활기를 많이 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끝으로, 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